자, 이번에는 로그인과 그리고 메뉴 화면 설명, 그리고 협력회사와 신규 신청자에 대해서 앱을 설치할 수 있도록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상의 본인의 사번이 아이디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초기 비밀번호는 사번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공동도급사, 그러니까 외부 사용자라고 칭하는 공동도급사 직원 등과 같은 분들은 세이프티 아이에 권한을 신청을 하고 거기서 부여받은 아이디를 가지고 이쪽에서 아이디와 초기 비밀번호 똑같이 동일하게 입력을 하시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사번과 동일하게 입력하시고요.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두 번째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이곳은 지역을 본인의 현장에 대한 지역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현장 버튼을 누르시면 소속된 현장으로 바로 이렇게 보여지게 돼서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것을 지역을 별도로 따로 선택하는 이유는 겸직 직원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 지역에 한 군데 현장이 있고요. 만약에 인천에 현장이 하나 있다. 이랬을 경우 들어가는 방이 틀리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두 가지 지역 선택을 할 수 있는 버튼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 지역의 주재 현장에 대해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화면이 크게 점검, 현장 정보, 게시판 이렇게 세 가지 큰 대분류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점검 부분에서는 위험성 평가 상등급 점검과 중하등급 점검인 1일 안전 순찰, 그리고 중대재해 예상작업 현황, 현황판 운영, 장비 점검, 점검에 대한 분석 프로그램, 그리고 중하등급에 대한 성과 측정 부분, 그리고 인터넷이 안 되는 환경에 있어서 아니면 돌발적인 상황에서 작업하던 게 날아가지 않도록, 없어지지 않도록 임시 저장하는 기능, 그리고 결제되지 않는 미결 문서의 조회, 이렇게 점검 부분이 이루어져 있고요. 현장 정보에는 월 업무 보고, 현장 정보 부분, 그리고 근로자 이력 관리, 권한 승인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시판에는 세이프티 뉴스 브리핑, 중대재해 사례 전파, 공지사항 순으로 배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앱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새로 신규 협력회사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신규 신청자가 새로 이제 이 앱을 활용하기 위해서 기존 여기에 가입되신 분들이 초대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찍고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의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곳에 프로그램배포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름과 핸드폰 번호 입력을 통해서 SMS 전송 또는 다른 카카오톡으로도 공유가 가능합니다.